하우스 레노베이션 하는 장소입니다. 아, 벽면에 물이 좀 새가지고 어, 벽면 그 방수 공사를 하고 나서 어, 그리고 하는 김에 바닥까지 어, 까대기 하는 거예요. 근데 바닥이 너무 오래돼 가지고 어, 충전 그 잭해머로는 너무 힘들어 가지고 유선으로 바꿔서 진행을 했습니다. 여기 이 건물은 지어진 지가 한 사십 년 이상 된 건물이에요. 일반 하우스인데 어, 바닥이 너무 딱딱했습니다. 데코타일이 오래돼 가지고 경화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걷어낼 때 다 조각조각 깨지기 시작한 겁니다. 어, 요런 거는 좀 위험하거든요. 이 조각이 어, 많이 튀고 눈에 자, 눈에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래서 보안경 끼고 잭해머로 열심히 까대기 하고 있는 겁니다. 어, 이날 끝나고 나서 이 손이 주먹이 안 져지더라고. 하도 이게 눌러대가지고. 하우스 레노베이션은 정말 오랜만에 하거든요. 저희는 보통 산업 현장이나 큰 현장 그런 거 위주로 진행을 하다가 이렇게 자그마한 곳에다가 이제 작업을 하려니까 새로 왔어요. 재밌고. 그리고 이제 이 바닥 공사를 저렇게 까대기를 하는 이유는, 아, 그 타일은 안 붙이고, 어, 라미네이트라고 하나요? 그 마룻바닥 같은 거? 그거로 시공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바닥을 예쁘게 평탄화 유지하면서 깠습니다. 물론 이제 저렇게 되면은 그 수평이 안 맞아요. 원래 공구리 칠 때 수평이 좀 안 맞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셀프 레벨도 붙고, 그리고 건물 자체가 이 마니토바는 이 뻘로 만들어진 그 도시거든요. 이 밑에가 조금만 파면은 뻘이 나와요. 그래서 그 뻘 속에 있다 보니까 이 건물이 오래되면 약간씩 기울어집니다. 전체가. 그래서 이제 그 전체 기울어진 거를 수평으로 맞추기 위해서 셀프 레벨을 하고 있는 거죠. 바닥을 제거할 때 그 데코 타일만 깨지면 다행인데 그 밑에 그 본드가 아 이게 한 몇십 년 된 그 본드여 가지고 바닥에 아주 그냥 딱하니 그냥 달라붙어 있었습니다.
뭐 다음 공정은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데코타일 다 깨 부시고 그 다음 이제 바닥 갈갈이질 해야죠. 바닥을 샌딩을 하는데, 어, 요거는 다음에 제가 다음 편 영상으로 띄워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음, 그리고 화면 벽면에 보시면은 드라이월이 좀 잘라져 있죠. 아, 이거는 그 오래된 건물이어서 보니까 그 크랙이 가가지고 그 벽으로 이제 물이 타고 들어온 거예요. 그 물이 타고 들어오는 데는 딱 두 가지입니다. 벽면 그리고 창문 틀, 그쪽에서부터 크랙이 갔어요. 벽면으로. 그거를 찾아가지고 어, 그쪽은 방수 처리를 새로 다시 했고요. 왜냐면 그 물이 계속 들어와 가지고 바닥에 흥건히 고여 있었어요. 그거를 드라이월이 이제 물을 먹으면은 이제 부풀어 오르고, 오르고 어, 그리고 어, 곰팡이나 뭐 이런 냄새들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one foot 정도 높이로 어, 수평하고 수직으로 잘라주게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다음에 드라이월 붙일 때 그 치수대로 붙일 수가 있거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